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 본 모의고사 22년 5월 고2 대성, 아, 고1 이투스 사설 모의고사. 자, 21번을 좀 강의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가형 pick입니다. 이걸 한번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agine, 상상해봐라. 아래의 시나리오를 상상해보라. 이렇게 얘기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조상이죠. 당신의 조상들 중에 한 명이 was walking, 어떻게 하고 있다? 걷고 있는 중이다 라는 것을 상상해봐라. 뭘 통해서? 숲을 통해서 걷고 있는 중이다라는 것을 상상해보고 그리고 그러다가 뭔가를 봤다 라는 것을, 걷고 있는 중이었다가 그 길 앞에, 그죠? 이건 길이죠. 길, 오솔길을 의미합니다. 좁은 길. 그 앞에, 그 앞쪽의 길에서 무언가를 봤다고 어떻게 이런 시나리오를 상상해보자 이겁니다. 그럼 포식자, 그거는 포식자일 수 있죠. 하, 딱 봤을 때, 그죠? 그죠? 아니면 then again, 그렇지 않다면, 뭐 다시 말하자면 뭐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또는 뭐 이 정도. then again, 그것은 포식자가 아니라 뭐일 수 있어요? 이런 것일 수 있습니다. An array of 하면 일련의 이런 뜻입니다. 이거는 임의의, 무작위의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뭐가 있습니까? A set of. 어디서 있습니까? 그쵸? 필수 관용 표현에서 있죠. A set of. 그 다음 또 뭐가 나오죠? A set of, a series of. 그 다음에 a range of. 그죠? A body of. 그 다음에 여기 나온 an array of. 이게 다 일련의 이런 겁니다. 랜덤이면 우리가 랜덤이라고 그러죠. 무작위의, 그죠? 임의적인 일련의 모양이나, 그죠? 그 다음에 텍스처 질감. 질감을 뭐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 그런 질감을 뭐 특정한 거라고 말하기엔 좀 뭐하고, 그것은 일련의, 그죠? 어떤 모양과 그냥 우리 마음속에 느껴진 어떤 그 느낌이죠. 겉의 느낌, 그런 질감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마 모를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이 부분을 아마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해석한 사람은 실력이 좋은 거고요. 어쨌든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이걸 해석 못해도, 요만큼을 해석 못해도 이 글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죠. 그죠? 그것은 포식자일 수 있고 그것은 일련의 이런 모양이나 질감일 수 있습니다. 자, amount to가 뭐뭇에 해당하다, 뭐뭇에 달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뭐뭇에 해당하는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어떤 것에도 해당하지 않는 이 뜻은 뭐예요? 아, 아무것도 아니었네. 뭔가 무서운 동물의 형상인 줄 알았더니 봤더니 착각이었던 거죠. 바위가 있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나무가 얽혀 있든지 그 어떤 것에도 해당하지 않는 그냥 일련의 임의적인 무작위 모양의 질감 이런 것일 수 있습니다. 포식자일 수도 있고요. 자, 만약 그가 그것이 위험하다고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는 이게 적절한이죠. 적절한 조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취했을 것입니다. 그죠? 어떤 것 적절한, 이게 방어죠. 방어적인입니다. defensive 하면요. 방어적인 take step 조치를 갖다가 아마 취했을 겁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 난 이제 선생님 여기까지 읽고 선생님은 이제 배경 지식이 있어가지고 딱 이 글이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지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만났을 때, 예를 들어서 과거에 우리 조상이 어떤 걸 만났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그거를 아, 저거 별거 아니대, 아니 별거 아니야 보니까 웬만하면 별거 아니야. 90%다 내가 이제 긴장해서 착각한 거야. 웬만하면 별게 아닌 경우가 많죠. 그렇게 짐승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좀 편하게 자기 편리주의로 생각해서 별거 아니다라고 대처 안 하는 게 나은 건지, 대담하게 행동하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저거 혹시 나를 잡아먹는 무슨 공룡이라든지 동물 같은 거 포식자 아니야? 라고 과하게 예민하게 반응한 것이 나았는지 이해하시겠죠? 그 중에 어떤 것이 인간의 생존에 더 도움이 되었는지에 관한 그런 글들이 참 많이 나와요. 어떻게 인간의 생존에 더 도움이 됐겠습니까? 과하게 반응하더라도 뭔가 예민하게 근심하는 것이 인간에게 어떻게 더 생존에 도움이 됐겠죠. 설사 90, 10번 중에 9번이 뭐예요? 방금 말한 이런 거, 그죠? 어떤 그냥 아무 것도에 해당하지 않는 자기 착각이었다 할지라도 한 번만 잘못했으면 인간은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무시하고 편의주의적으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약간 과다하게, 그죠? 남이 봤으면 좀 쪽팔릴 수 있죠. 막 과다하게 숨고 막 도망가고 이런 거 그럴 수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인간의 생존에 도움이 되는 거죠. 아마 그런 맥락 속에 있는 글이다라고 아마 선생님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들었어요? 여러분은 이제 그런 생각이 안 들 수 있잖아요. 여기까지 그냥 예, 참고로 얘기해 준 겁니다. 이 지식만 한번 가봅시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때요? 그것은 포식자일 수 있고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일 수 있는데 이해되겠죠? 만약 그것이 위험하다고 믿는다면 그는 아마 적합한 방어적인 조치를 취할 거라는 거야. 그 방어적인 조치의 예죠. 그는 아마 꼼짝 않고 얼어붙든가. froze 하면 얼어붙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arm이, 그죠? 동사로 쓰이면 무장하다죠. 무장할 거라는 겁니다. 무장하다가 뭔지 알죠? 자기를 무기로 방어하는 거. 그 자신을 얼어붙거나, 그죠? 그 자신을 무장하거나 or를 중심으로 또는 어떻게 해요? fleed는, 그죠? 이거 flee, FLE 이거에 fled 이렇게 되는 거죠. 달아나다가 되는 거죠. 그건 다 도망갈 겁니다. 셋 중에 하나죠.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꼼짝 않거나 얼어붙어서 그냥 지나가길 바라는 거죠. 자기 자신 스스로 무장하거나 달아나겠죠. 최고의 것은 무엇일까요? 일어날 수 있는 최고의 것. 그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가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것은 그가 생존하게 되는 것입니다. lethal 하면 이게 lethal에서 치명적이라는 뜻이에요.
치명적인 만남으로부터 살아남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치명적인 만남이란 건 뭐예요? 포식자였던 것이죠. 근데 자기가 방어 조치 취하든지 달아났기 덕분에 그런 치명적인 만남으로부터 살아남는 것이고 최고는요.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 보이십니까? 어떻게 연결되고 있어요? 여기서 살아남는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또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루를 살아가는 게 이런 조치 중에 이런 반응에 있어서 최고의 것입니다. 최악의 것은 뭘까요? 최악의 것은요. 그죠? 최악의 가정은요. 바로 잘못된, 그릇된, positive 하면요. 그릇된 긍정적임입니다. 여기서는 positive가 뭐가 되겠어요? Positive가 여기서는 명사 형태가 되겠죠? 그죠? 그릇된 어떤 긍정적인 관점입니다. 알겠죠? 그릇된 긍정적인 관점이다. 그릇된, 그죠? 잘못된, 그죠? 잘못된 긍정적입니다. 이게 뭔 말인지 좀 되게 애매해요. 그죠? Positive가, positive 한번 찾아볼게요. Positive. 일단 positive를 한번 찾아봅시다. 쭉 지울게요. 그럼 뭐라고 나왔어요? Positive 여기 나와 있죠? 긍정적인, 긍정적인 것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명백한, 명문화된 법령, 긍정적인, 확신하는, 그죠? 여기서 보면 명사로는요, 실제, 그죠? 그릇된 실제, 그릇된 명확성. 역시 조금 애매해요, 그죠? 그 다음에 교학사과 한번 가봅시다. 명확한, 긍정적인, 명확한 이런 것도 있지만 현실성, 실제, 확실성 뭐 이런 거 예, 잘 안 나오네요. 여기에 해당하는 말이. 그릇된 긍정적인 것입니다. 그릇된 실제인 것입니다. 최악의 것은 이것은 실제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실제 존재하는 것. 그릇된 실제입니다. 그릇된 긍정성입니다. 뭔지 봅시다. 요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겠죠. 만약 그것이 무해한, 그죠? 이건 해롭지 않은 거죠. 해롭지 않은 그런 것이라면, 즉 이거는 pile하면 더미입니다. 어떤 거냐면 a pile of twig 하면 잔가지를 의미하죠. 조그만한. 그죠? 그 길 위에 가지들, 작은 가지들의 더미처럼 무해한 것이라면 그는 어떻게 씁니까? 그는 그 자신이 이렇게 되는 걸 발견하게 될 겁니다. 요게 지금 뭘 얘기하는 거예요? 아까 위에서 얘기한 요걸 얘기하는 거죠. 그릇된 긍정성, 그릇된 실제입니다. 잘못 파악한 거죠. 최고로 좋은 건 실제로 누구에서 만나요? 실제로 포식자를 만나서 살아남는 것이고 그 다음 하루를 또 다음 날 살아가는 것이고 최악의 것은 기껏해야 요런 거라는 거죠. 무해한 거라면 그는 그 자신이 어떻게 되는 걸 발견해요? 요런 상태로 있는 걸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심장이 with heart pounding, 쿵쾅거리는 거죠. 이건 맥박이죠. 심장이 쿵쾅거리고 맥박이 막 솟구치는, 그죠? 막 엄청나게 뛰는.
자, 뭐 하면서? 그죠? 나무 뒤로 숨으면서. 그죠? 어떤 것? 이런 창을 가지고 나무 뒤로 숨으면서. 그 창은 어떤 창이냐면 특별한 이유 없이, 그래서 충분한 이유 없이. 왜? 무장하려고 창 들고 나무 뒤로 숨어서 들키지 않게. 정 들키면 창으로 반격하면 되잖아요. 그죠? 가져와진, 들어오니까 내 몸쪽으로 끌어당긴 거니까 특별한 이유 없이 가져와진 그런 창을 가지고서 나무 뒤로 숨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거죠. 심장이 쿵쾅거리고 맥박이 막, 그죠? 막 레이싱 막 요동치며 그죠? 돌진 맥박이 막 쿵쾅 막 빨라지고 그 나무 뒤로 숨는 자신을 발견하는 거. 기껏해야 이게 false positive죠. 이해되겠습니까? 잘못된 거 오해해서 내가 남이 봤을 때 너 뭐해? 했어 얼굴 빨개질 수 있는, 남까지 보고 뭐해 했을 때 그런 행동들이죠. 그는 따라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낭비할 수 있을 거라는 거지. 약간의 노력도 낭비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경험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어떤 것? 근거 없는 그런 공포를 갖다가 경험할 수도 있을 거라는 거죠. 베이스가 근거잖아. 그죠? 그 다음에 less, baseless 근거 없는 공포. 그러나 그는 어쨌든 집에 갈 것이고 요런 최악의 경우에는 이렇게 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저녁을 먹게 될 것이고 아무리 이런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의 어떤 것? 그의 그 snuggle이니까 포옹하다라고 나와 있죠. 그의 짝과 어떻게 메이트, 아내와 포옹도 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또 그는 심지어 좋은 이야기거리도 아마 얻었을 거라는 거야. 만약 그러한 것이 hominid나 나와 있죠. 인간 조상의 사회적 삶의 일부였다면 좋은 이야기거리도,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 서로 나눠서 식사 같은 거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그것이 그들의 문화였다면 언어는 적었다 할지라도 내가 아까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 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얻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그릇된 긍정적인 것, 실제라는 건 뭐겠습니까? 최악의 것은요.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거죠. 이렇게 반응하는 거라는 거죠. 따라서 1번 보시면 worrying about preparing, 어떻게 뭔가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그러면서 준비하는 겁니다. 어떤 거에 대해서? 존재하지 않는 위협에 대해서. 이게 최악의, 이게 이제 그 내가 그런 방어적인 행동을 했을 때 저거 뭔가 위험한 것이야라고 했을 때 좀 경계하면서 행동했을 때 아무것도 아니야라고 행동하는 것보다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상황은 이거죠. 존재하지 않는 위협에 대해서 준비하고 걱정하는 것. 이건 될 수 있습니다. 2번은요. 가족 멤버들에게 provide A with B죠. 가족 구성원들에게 이걸 제공하는 것, 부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 이것과는 관계가 없죠. Behaving 하면 행동하는 것. 뭐에 따라서 과거의 위험의 경험, 그죠? 위험스러운 경험에 따라 행동하는 것. 이것도 아니죠. 그 다음에 필링, 지나치게 후회하는 것, regretful 하면요. 이게 지나치게죠.
지나치게 후회하는 것. 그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이런 것도 아니죠. 그죠? Being over, 이건 이것도 지나치게 overrely 과도하게. 지나치게 확신하는 것. 그죠? 대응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지나치게 확신하는 것. 답을 5번 고른 사람들이 많을 거거든요. 5번을 답을 해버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1번이 아니라 이 뒷내용이 안 맞아요. 뒷내용이. 뒷내용이 왜 그러냐? 지나치게 확신하는 것. 어떻게? 반응하는 행동에 대해서. 그러면 이거는 가장 이게 최악의 것이겠습니까? 지나치게 확신하는 것. 이것이 뒤에 내용이에요. 만약 그것이 무해한 것이라면 나뭇가지처럼 그렇다면 그 자신이 심장이 둥쾅거리고 맥박이 빨라지며 나무 뒤에 창을 가지고 숨는 그런 자신을 발견해요. 약간의 시간과 노력을 갖다가, 그죠? 약간의 노력을 갖다가 낭비하고 근거 없는 공포를 경험합니까? 이거는 이제 어떤 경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가 과도하게 준비해서, 그죠? 아이고, 저거 호랑이야 했더니 아무것도 아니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죠? 그런 경우가 이게 false positive죠. 그건 뭐예요? 과도하게 반응한 거죠. Worrying about, 걱정하고 그 다음에 prepare, 준비한 겁니다. 존재하지 않는 위협에 대해서. 5번을 답으로 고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뒤에 내용이 어떻게 나와야 돼요? 5번이 답이 나오려면. 그렇죠. 최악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랬을 때 이거는 이제 이런 게 최악의 상황이 될 수 있죠. 여기서 이제 글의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5번이 답이 되려면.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최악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최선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서부터 글의 분위기가 바뀌어서 이제 그런 거죠. 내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앞에 있는 게 이렇게 과도하게 반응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에이, 저거 저번에 보니까 일 다섯 번 연속 나뭇가지 같은 거였어. 이번에도 나뭇가지겠지 하고 그냥 가는 거. 그럴 땐 가죠. 그럼 뒷내용이 뭐가 나와야 돼? 그런 오해 내용이 나와야죠. 나뭇가지인 줄 알았더니 커다란 뱀인 거야. 이해되겠죠? 뭐 커다란 바위인 줄 알았더니 그 호랑이 머리였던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내용이 나와야죠. 그죠? 위험이 되는 그런 내용이 없잖아요. 그죠? 따라서 5번은 그래서 탈락입니다. 5번으로 고르시면 안 돼요. 네, 아주 좋습니다. 질문이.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여러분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그리고 요거 글의 흐름 같은 거 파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선생님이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지 이게 말이 자꾸 꼬인다. 그래서 좀 더 명확하게 발음하고 명확하게 여러분에게 넣어주고 싶은데 오늘 컨디션이 좋진 않네요. 오늘 좀 쉬고 이거 강의 끝나고 아마 하나 정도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좀 쉬면 나아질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고 이거 이해 안 되면 나중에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만났을 때도 질문하십시오. 자, 끊었다 가겠습니다.